와, 검이다, 검.
야, 여기 뭐예요?
와, 와, 저 검.
오, 전망 좋네. 어, 전망 좋아요.
와.
게임은 뭔지 자 보세요.
베트남 시민이 부르는 노래 제목.
아, 이거 어렵다.
이거 어려워.
어려워, 이거 해봤죠.
이거 어려워.
예,
해봤죠.
두 문제를 먼저 맞추시는 팀이 우승입니다.
야, 아, 요즘 노래 좀 알아요? 몰랐다, 나도.
나도 잘 몰라요.
나도 모르는데.
나 같이 활동도 애들 노래 몰라.
무슨 제목인지 흥얼거려 주신 분이.
네. 안녕하세요.
예. 안녕하세요.
잘 불러주세요, 잘. 예.
자, 음악 큐.
어? 이게 뭐야?
라라라라라라라 나나나나나.
뭐 알겠어요?
지지지지 베이비 이거 아니잖아. 어? 어?
저기
Xin chào.
슈퍼주니어의
Xin chào cô gái xinh đẹp.
어? 슈퍼주 이쁘대요? 이쁘대요?
아, 죄송한데 좀 빨리 좀 해주실래요? 아, 혜진 씨!
혜진 씨, 저기 오 초 있어요.
예, 알았어요. 좀 빨리 좀, 예.
못 맞춰도 돼. 그 슈퍼주니어의
Xin chào cô gái Hàn Quốc xinh đẹp.
아, 죄송한데 좀 빨리 좀.
빨리 좀. 오, 오 초 드릴게요.
너무 유명한 거 그거.
그러니까요, 그거, 예.
아, 슈퍼주니어 그거?
왜 지금 생각이 안 나?
누난.
하나. 차차차. 하나. 차차차.
뭐야?
차차차.
슈퍼주니어 무슨 차차차가 어딨어요?
아니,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? 정답! 샤이니의 링딩동. 링딩동.
그거 아니지.
링딩동.
그거 땡땡땡땡땡 근데.
링딩동, 링딩동, 링디기디기디기딩딩딩. 우와! 우와! 아니, 나 그냥 한 거야. 우와!
띵띵띵 띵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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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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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난, 난, 맞아, 맞아, 맞아. 똑같아.
아, 근데 약간, 약간 화음처럼 하셨어.
아, 혜진 씨는 문제도 못 맞췄는데 왜 이렇게 기분 좋아져가지고요. 아, 예쁘다 그러니까 그냥 안 맞춰도 된대. 아.
아, 슈퍼주니어 그거 뭐예요?
그러니까 배고픈데? 저거 언제 주나요?
쏘리 쏘리요? 아, 죄송한데요. 아까 저 슈퍼주니어 하려고 그랬던 노래가 쏘리 쏘리였대요. 그걸 차차차, 그걸 차차차라고 얘기한 거예요, 또.
음. 음. 진짜 맛있어요.
진짜 맛있다.
자, 문제 주세요.
아, 다 비슷해, 노래가 진짜.
살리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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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릴라 살릴라 살.
슈퍼주니어의 쏘리 쏘리.
맨날 그거만 해. 어? 어, 맞아? 맞아? 아, 진짜 맞아? 아, 그거예요? 쏘리 쏘리만 계속 하더니.
살리 살리 살리라 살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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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라라 살라 살라 살라.
열 개. 어우, 야, 승부수 띄우시네.
승부수라기보다는 그냥 맛있어서 드시는 거예요. 진짜 좋아하셔, 진짜 좋아하셔.
아유.
몇 개 먹는 거야?
선생님, 많이 드세요, 많이.
선생님이 한 열 개 드시면 좋겠다.
삼, 삼. 스톱, 스톱.
Go go go. 셰프, go go go.
스톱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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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Go go. 제발. 오, yes.
셋.